언론중재위원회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그간 준비했던 자료를 바탕으로 언론중재위원회에 조정 신청을 했습니다. 들어가 보면 정정보도 신청이 있고 손해배상 신청도 있습니다. 일단 엉터리 보도를 수정해야 하니까 정정보도 신청을 했습니다. 양식에 들어가 보니 방송사에서 어떻게 정정보도를 하길 원하는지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1. 다시 보기 수정해서 홈페이지에 공지하고 사과한 것 1개. 멀쩡한 다른 사람 이름을 두고 방송사 마음대로 정민이라고 했죠. 수정은 했지만 정정 보도를 홈페이지 첫 화면에 내거나 다음 방송에 내보내지는 않았죠. 2. 2차 수정사항 5개. 수정했지만 그 어디에도 수정했다는 공지가 없습니다. 무엇이 바뀌었나 알 수가 없습니다. 3. 실제와 분명히 다른 8개. 경찰 중간 보고를 무시하고 임의로 조작한 장면들이 많습니다. 4. 편파적인 보도 내용 14개. 방송사의 정해놓은 결론을 위해 객관적으로 방송하지 않고 악의적 편파적으로 방송한 내용들입니다. 중재는 소송을 하지 않고 편하고 빠르게 조정하려고 만든 제도인데 상대방이 합의를 안 하거나 거절하면 중재가 성립이 안 됩니다. 이렇게 많이 고치면 사실 남는 게 없고 원래 취지가 잘못되어 있으니 아예 삭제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삭제를 요청했습니다. 추후 진행사항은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19년 7월에 파리를 갔다가 오스트리아로 넘어갔었습니다. 정민이 폰을 보니 사진을 많이 찍었더라고요. 셀카가 아니고 정민이 입장에서 사진을 보니 사진을 찍던 정민이가 연상됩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찍었겠구나 하고요. 아래는 오르세 미술관의 식당입니다. 로댕 미술관도 갔었죠.
이 사진은 개선문 오르는 계단 같습니다. 그리고 오스트리아로 가는 비행기에서 찍었나 봅니다. 잘츠부르크였는데 정민이는 꽃도 잘 찍었네요. 꼭 2년 전입니다. 오늘 발표도 보면 결국 3개월 동안 아무것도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5월에 궁금하던 것은 7월 말인 지금에도 여전히 궁금합니다. 05시 05분에 나올 때는 송구스러워서 전화를 안 했는데 05시 28분에 전화할 때는 왜 송구스럽지 않았을까요? 전 이때 왜 그랬는지 경찰에게도 대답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범죄의 정황이 없기 때문에요. 저는 40분짜리 공개된 동영상을 보진 않았지만 그알 카페에 동영상 보시고 이런 글을 올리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왜 씨발놈 아빠는 10분간 강을 바라봤을까? 술 마신 아들을 쫓아 새벽 5시 반에 한강에 온 부모. 도저히 상식선에서 이해하기 힘든 상황이라 생각합니다. 증거인멸과 현장 확인이라고 밖에. 한강공원 실종. 왜 신발의 아버지는 정민이는 안 찾고 강만 바라볼까요? 소름. 뒷수습은 아빠가. 이어서 거짓말 탐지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짓말 탐지기라는 것이 저와 관련이 있을 줄은 전혀 몰랐죠. 4월 25일 이후 모든 일들이 다 생소한 일이지만 4월 27일 서울경찰청에 최면 때문에 갔을 때 처음 거짓말 탐지기 조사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 그 담당하시는 분 말씀은 아시다시피 방어 기제가 강한 사람은 최면보다 거탐이 맞다고 하셨었죠. 경찰 중간 보고엔 정민이 발견 이후에 조사를 3회 이상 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친구 A 부 2회, 모 1회 참고인 조사 실시. 그런데 거탐에 대한 언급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리는 지속적으로 경찰에 요청을 했었고 상대가 거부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번에 휴대전화를 한참 만에 습득한 환경미화원분도 거탐을 요청했지만 거부하셨다고 나왔죠. 그런데 비협조적으로 임하는 것이었고 전부 동의하였다고 합니다. 거탐을 경찰이 요청했지만 거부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전부 동의일까요? 요청했다면 당연히 3명 다 했을 경찰은 아니고 1명 정도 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그 어디에도 요청을 했는지 거부를 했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진실은 무엇일까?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블랙아웃이라고 우기니 수사할 것도 많지 않은데 그조차 못했다고 생각하면 답답합니다. 저번에 올렸던 18년 말의 스페인 사진도 정리가 되어갑니다. 알함브라에서 유명한 분수대에서 찍은 게 있네요. 그리고 세비야에 갔다가 포르투갈로 넘어갔었고 귀국 전 다시 바르셀로나로 왔습니다. 까사바트요는 두 번째 간 것 같은데 긴 여행의 마지막이라 좀 지쳤던 느낌이 있습니다. 이어서 사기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알과 언론중재위원회 진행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접수하시는 분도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셨고 담당하시는 분도 배정받고 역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기일은 8월 둘째 주로 받았습니다. 통상 담당 PD 한 명과 사내 변호사가 온다고 하는군요. 그런데 시간이 부족해서 연기해달라고 했답니다. 위원회에서 연기는 없다고 하였고 불참할 수는 있다고 하는군요. 그럼 또 2주 뒤에 기일이 잡힌답니다.
뻔히 속셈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쪽은 서둘 필요가 하나도 없겠죠. 그날 나올지 불출석할지 두고 볼 일입니다. 사건에 따라서 외부 로펌도 선임해서 올 수 있겠죠. 그런데 생각해보니 방송사에서 쓰는 돈은 제가 수번 인터뷰해주고 정민이 부검 감정서까지 갖다줘서 만든 방송의 광고로 번 돈인데 제게 대항해서 쓴다고 생각하니 황당하네요. 방송사는 아무 부담이 없겠죠. 주말에 누군가 알려주셔서 동영상을 봤습니다. 진짜 황당했습니다. 이분이 SBS 취재 PD라는데 5월 15일 첫 집회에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부검 결과는 익사로 나왔고 실족사로 추정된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이다. 우리가 SBS 그 아래 담당 PD를 만난 것은 상중이었으니 5월 3일 아니면 4일일 겁니다. 그런데 취재 열흘 만에 결론을 내놨더라고요. 부검 결과가 나온 13일에도 익사 얘기만 있었지 다른 얘기는 경찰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방송사는 낚시꾼 얘기를 들었고 옳았구나 하면서 이랬나 봅니다. 물론 아시는 것처럼 한참 뒤인 5월 27일의 경찰 중간 보고에도 엉터리 변심위에서도 범죄의 정황은 없다고 했어도 다른 것으로 추정, 특정한 적은 없습니다. 경찰조차 결론을 내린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이 프로가 뭔데 이렇게 함부로 추정해도 되는 걸까요? 정말로 화가 나는 것은 이래놓고 태연하게 그 뒤로도 저를 만났고 인터뷰도 몇 번 했습니다. 제가 이 방송을 봤다면 당연히 협조 안 했겠지만 담당 PD를 믿었습니다. 정민이의 부검 결과서도 빨리 받아서 도움이 될까 하고 부지런히 전달한 게 5월 17일입니다. 방송이 나오는 그날까지 사건 해결에 대한 기대를 하고 도와줬는데 이들은 최소한 5월 15일에 이미 방향을 정하고 가고 있었던 거죠. 아들 잃은 우리 부부를 이렇게 농락하고 지금까지 괴로움을 주고 있는 이 방송만큼은 광고주들께서 광고 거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비용으로 제 중재 신청에 대항할 거니까요. 그런데 어떤 분께서 알려주시더라고요. 이번 담당 PD가 처음 맡은 거다. 아니, 이 중요한 것을 왜? 하고 열심히 뒤져봤더니 진짜 앞 프로그램의 연출이라고 나온 게 없습니다. 제가 앞을 다 조사한 것은 아니지만 그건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튼 홈페이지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결론을 내려놓고 진행하는 것은 경찰이나 방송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만 그래놓고 뻔뻔하게 저를 만나 인터뷰했다고 생각하면 분통이 터집니다. 그렇게 하면서까지 이 방송을 유지할 필요가 있을까요? 자기들만의 결론을 내리는 것을 뭐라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저를 속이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닐까요? 앞으로라도 그렇게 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네요. 그거 말고도 하실 거 많이 있을 겁니다.
방송 말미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들은 이 사건의 본질이 한낱 흥미거리가 아닌 안타까운 비극이며 한 가족의 삶과 인생이 걸린 문제라는 걸 정말 모르는 걸까요? 이 말을 그대로 돌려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있습니다. 여전히 종결되지 않은 정민 씨 죽음의 진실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날 때까지 우리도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 방송 내내 결론을 유도해놓고 마지막에 이 말은 뭔가요? 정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요즘같이 더울 때 주말마다 정민이 추모자리 마련해 주시고 와주시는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마음 같아선 시원한 거라도 드리고 싶고 뭐라도 하고 싶은데 나서기가 너무 힘드니 이해 부탁드리며 진심으로 깊이 감사드리고 있는 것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정민이랑 미국 서부를 갔던 사진을 찾아봤습니다. 07년 1월이네요. 범고래쇼를 보고 물도 맞았던 사진이네요. 그때 샌디에고에 박찬호 선수가 있어서 페코파크 경기장도 지나가다 봤던 기억이 어렴풋이 납니다. 어려서 라스베가스 갔던 기억은 안 나겠죠. 사진으로 보여주면서 갔었어 해야 하는데.